갑작스러운 자연재해로 농작물 피해를 입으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이 있습니다. 정부와 지자체가 보험료를 지원하는 농작물 재해보험인데요. 그런데 이번 태풍 피해 때 재해보험 혜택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볼멘소리가 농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양관희 기자입니다.
경북 김천시 어모면의 과수원 바닥에 설익은 사과들이 떨어져 나뒹굴고 있습니다. 이달 초 태풍 두 개가 연이어 쓸고 지나간 겁니다. 과수원 주인 김영수 씨는 나뭇가지에 달려있던 사과가 어림잡아 40%는 땅에 떨어졌고 사과나무 1,400여 그루 중 7%는 바람에 쓰러졌다고 합니다. 가입한 농작물 재해보험에 희망을 걸었지만 곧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. 보험금이 자신이 생각하는 피해액과 비교해 터무니없었기 때문입니다.
너무 좀 답답합니다. 이 농민 심정이 이렇게 돼버리면. 일주일 만에 조사를 나와서 썩은 건 썩은 거대로 빼야 되겠다. 그 다음에 뭡니까, 작은 건 작은 거대로 빼야 되겠다. 다 빼버리고 나니까 저한테 피해가 있어도 돈 지급될 돈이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자부담 20%를 제외한 손실에서 80%를 보상받을 수 있었지만 올해부터 사과 등 과수작물은 50%로 보상 비율이 줄어 속이 더 타들어갑니다. 게다가 손해평가사가 늦게 오는 바람에 피해 산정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고 멀쩡한 과일도 피해를 봤다며 김 씨는 분통을 터뜨립니다.
바로 조사를 나와 주셨으면 저하고 뭐 이렇게 논쟁이나 이런 게 없을 거고 문제가 안 됐을 텐데 늦게 나와서 잘못돼가지고 썩은 것까지 어떻게 책임질 거나 말이죠. 이 벌레가 올라가서 또 찍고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자기들은 책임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고.
이렇다 보니 재해보험에 가입한 농민은 30%대에 그치고 있습니다.
피해를 품질로 보는 게 아니라요. 개수나 무게로 보고 있거든요. 바람 피해를 입어서 실제 개수는 달렸지만은 상품이 되지 않는 것은 피해를 보지 않는 거예요. 농민들 입장에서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피해를 본 건데.
보험을 운용하는 NH농협 손해보험 측도 적극적으로 나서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지난해 전국적으로 농민에게 지급된 보험금은 9,089억 원. 그러나 농민과 국가, 지자체에서 받은 보험료는 5,177억 원 정도입니다. NH농협 측은 손실을 메우기 위해 지난해 국내외 40개 보험사와 재보험을 계약했지만 올해는 23개 보험사와만 재보험을 맺었습니다. 보험사들이 농작물 재해보험 손실 규모가 크다며 거절한 겁니다.
민보에서 손실나는 사업에 참여를 하겠습니까? 안 하죠. 어쩔 수 없이 정부하고 이제 같은 정책 사업이니까 저희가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.
농작물 재해보험이 제대로 굴러가지 않는 사이 잇단 자연재해에 농민들은 무방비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양관희입니다.